안녕하세요. 대청성입니다. 2021년 고1 3월 모의 37번과 8번 같이 볼 거고요. 직독직해 이용해서 본문 먼저 읽어본 후에 같이 주제 볼게요. 자, 주제 보겠습니다. 화학자들이 화학 기호를 왜 사용하는지 그 이유. The reason why. 뭐뭐한 이유. 화학자들이 화학적 기호를 사용하는 바로 그 이유. 뭐 심플하네요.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1번. If you, 당신이 만약에 had to write, 써야만 한다면 a math equation, 수학의 등식을요. 자, 컴마 그렇다면 you probably, 당신은 아마도 wouldn't write, 이렇게 쓰지는 않을 거예요. 자, 이만큼은 문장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따옴표로 해서 그냥 통째로 목적어 하나의 단어처럼 생각하시면 되죠. 자, 한번 읽어보면 28 plus 14 equals 42 이렇게 쓰지는 않을 거래요. 자, 첫째 문법으로 가정법, if 보면 알 수 있죠. 가정법이기 때문에 시제일치, 가정법 과거로서 had라는, have가 아닌 had라는 시제, 과거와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원형이라는 요 시제 일치, 여기만 좀 신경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내용으로 돌아가서 자, 이렇게 쓰면 이렇게는 안 쓸 거래요. 이렇게는 안 쓸 거래요. 왜 그러느냐? 2번 보시면 it, 그것은 would take too long. 자, take 뒤에다가 이렇게 쓰면 시간의 개념이죠. 그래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To write, 쓰기에는 너무나 시간이 오래 걸릴 것이다. 그것은. 그리고 또 그것은 would be hard, 어려울 것이다. 빠르게 읽기에는 어려울 것이다. 자, 두 개의 25입니다. 여기 있는 it은 다 뭐예요? 얘죠. 이 문장을 그냥 it으로 지칭했어요. 자, 이렇게 쓴다는 건 읽기, 그러니까 빠르게 읽기에도 어렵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쓰기에는. 자, 3번. 계속해서 가정법이 이어지고 있어요. 아마 쓰려면 이렇게 쓸 것이다. 여기도 would가 들어갔죠? 자, you would write. 너는 아마 쓸 거다. 그냥 간단하게 숫자라는 기호를 이용해서 이렇게 쓸 것이다. 기왕 체크한 거 얘까지 체크할까요? 자, would write. 얘까지가 시제일치에 연결이 돼야죠. 자, 수학을 하나의 비유로 들었습니다. Chemistry, 화학 또한 is the same way, 같은 방식이다, 마찬가지이다. 자, 주제문. Chemists, 화학자들은 have to write, 써야만 합니다. Chemical equation all the time, always. 항시 화학 방정식이라는 걸 써야만 해요. 그리고 it, 그것은 would take too long. 아까랑 똑같죠? 너무나 오래 걸립니다. To write, 쓰고 and read, 읽는 데에 너무나 오래 걸립니다. 그것은.
자, 이때 it은 그럼 얘냐? 그게 아니고요. 이때 it은요, 뒤에 있는 if절을 받아요. If가 만약 뭐뭐 한다면인데 얘가 뭐 진주어가 되고 얘가 가주어가 되느냐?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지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얘는 가주어, 얘를 진주어 이렇게 설명하면 사실 간단하고요. 조금 더 정확히 말하자면 이때의 it은 상황을 가리키는 주어, 비인칭 주어이다. 근데 특히 이런 경우에 뒤에 if가 나와서 if 이하 한다면 그것이 너무 오래 걸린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뭐 여러분이 어려우면 딴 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여기 있는 it과 요 두 개와 이 it은 서로 다르다. 요렇게만 기억해 두셔도 뭐 나쁘지 않을 거예요. 자, 해석 마저 하면요. 자, 만약 그들이, 화학자들이 had to spell out, spell out 하나하나 쓴다는 얘기죠. everything 사이에 낀 목적어 모든 걸 하나하나 써야만 한다면 그건 참 오래 걸릴 것이다. 자, 6번이요. 그래서 화학자들은 use symbols, 기호들이라는 걸 사용합니다. Just like, 마치 뭐처럼 we do in math. 우리가 수학에서 그러는 것처럼. 자, 미리 표기를 해드렸죠. do나 did나 does 뒤에 아무것도 목적어가 안 보인다면 혹은 do 뒤에 so만 보인다면 100% 대동사라고. 앞에 있는 일반 동사 누구요? use 플러스 알파 전부를 지칭합니다. do가 의미하는 바 use symbols. 좋아요. 다음이요. A chemical formula. 화학의 공식은 자, list, 나열합니다. 열거합니다. All the elements, 모든 원소들을요. That form each molecule. 각각의 분자를 form, 형성하고 구성하는 모든 원소를 list, 나열합니다. 자, 이때 that은 뭐예요? 바로 뒤에 주어 보이지 않는 불완전문이 보이죠? 주격 관계대명사 which고요. 그 뒤에 나오는 form이라는 동사는 당연히 주어인 which, 즉 which가 지칭하는 all the elements라는 복수형 명사에다가 수일치를 한 복수동사죠. 자, 반면에요. 여기 나오는 list v1, and 병렬, 여기 나오는 uses v2, 이 두 동사의 주어는 화학식, 공식이라는 단수명사. 그래서 s, s 단수형 동사가 붙었죠. 요 세 개의 동사 병렬 구조나 수일치 같은 유치한 함정 문제, 그것도 좀 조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요. 화학의 공식은 각각의 분자를 구성하는 모든 원소를 나열하며 자, 두 번째, 화학의 공식은 uses, 사용합니다. A small number, 조그마한 숫자를 사용합니다. To, 어디에다가요? The bottom right, 아래 오른쪽에다가요. Of, 무엇의 아래 오른쪽이냐? 한 원소의 기호, 원소 기호 바로 오른쪽 아래다가요. 자, H라는 원소 기호가 있으면 그 오른쪽 아래에다가 이렇게 작은 숫자를 쓰죠. 왜요? 이렇게 하려고요. Stand for, 상징하다, 나타내다 이런 뜻입니다. The number of atoms of that element. 그 원소의 원자들의 개수를 나타내기 위해서요. H가 두 개 있다 이 얘기죠. 자, 여기서 뭐뭐의 개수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the number of. A라고 쓰면 틀린다는 거. 이건 많은이란 뜻이죠. 요거 하나 유념해 두시고요. 자, 그래서 제가 들었던 예시가 그대로 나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the chemical formula for water. 물에 대한 화학 공식은 is H2O. 이게 뭐 이제 표현이 좀 그렇지만 이렇게 썼어야죠. 자, that 그 공식은 tells us, 우리한테 that 이하를 말해줍니다. 자, 이때 that은요. 명사절 접속사 that, 생략 가능한 that, 뒤에 완전문 나오는 that, 아무 걸로 바꿔 쓸 수도 없는 that이죠. 앞에 명사 있다고 속으시면 안 돼요. Whom, who 이런 거 아닙니다. 자, 우리한테 뭘 말해주느냐? A water molecule. 물 분자 하나는요. Is made up of. 뭐뭐로 구성된다는 걸. Two hydrogen atoms and one oxygen atom. 두 개의 수소 원자들과 하나의 산소 원자로 구성된다는 걸. 자, 요 숙어 마지막으로 하나 기억을 해두시면 be made up of. 전체는 부분으로 이루어진다. 자, 얘는요, 당연히 타동사를 갖다가 수동태로 만들어서 뭐뭐로 구성되다, 뭐뭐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숙어고요. Be composed of나 consist of 이런 표현으로도 바꿨어요. 특히 consist of는 문제에 잘 나오는 편인데 얘만 자동사고 그래서 얘는 수동태가 안 됩니다. 뜻은 수동태랑 똑같고요. 즉 요렇게 세 개를 기억해 두시고요. 특히 요렇게 써놓고 맞냐 틀리냐를 물어볼 때가 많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consist of는 자동사로서 수동태로 쓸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요. 아, 화학 기호는 결국 빨리 읽고 편하게 쓰려고 쓰는구나 라는 주제와 함께 필기 정리 하나 해두시고요. 자, 38번 마찬가지 직독직해 이용해서 읽어보신 후에 같이 주제 보겠습니다.
자, 매일 하는 작은 승리의 가치. 자, small things, 작은 것들이요. come together, 합쳐져서요. to form, 형성하게 된대요. 큰 것을요. 뭐 티끌모아 태산, 요런 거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1번. 자, it's so easy. 너무 쉬워요. 첫 단어 it은 대명사일 수가 없죠. 가주어, 뒤에 진주어. To overestimate the importance of one defining moment. 자, 결정적 한순간의 중요성이라는 걸 크게, 과하게, 과대하게 평가하기란 참 쉽습니다. 우리 다 대박 좋아하잖아요. 한순간의 대박. 그걸 대단하다라고 우리는 평가하죠. And 자, underestimate. 얘 또한 진주어 2죠. 1이고요. 자, 이번엔 과소평가하기란 쉽다. 자, 이번엔 뭘 과소평가할 거냐면 뒤에서부터 볼게요. On a daily basis. 매일마다 making small improvements. 아주 작은 개선, 아주 작은 발전을 해내는 것. 그러한 것의 가치는 거꾸로 과소평가하기 쉽대요. 하루하루 열심히 일을 해서 월급을 받고 그 월급을 모아갖고 뭐 1년, 5년, 10년 걸려서 큰 돈을 만들면 그때 하루하루의 일은 과소평가하기 쉽고요. 반면에 옆에 있는 사람이 한 방에 비트코인으로 뭐 한 방에 수십억을 벌었어요. 와, 그때 내가 잘 샀지. 결정적인 한순간의 중요성, 이런 건 과대평가하기 쉽대요. 뭐 예시를 들고 보니까 오히려 이쪽이 더 마음에 들기도 하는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하여튼 이 글의 주제는 교과서적인 주제, 그런 게 아닙니다. 자, 2번. Too often, 너무나 자주. We convince ourselves that. 원래 convince란 단어가 이런 뜻이에요. 설득하다, 누구를 뭐뭐라고. 사형식 동사로서 간접 목적어에게 that 이하의 내용을, 직접 목적어를 설득하다. 근데 사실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안 써요. 생각해보면 간단한 게 주어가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설득한대요. 그럼 주어는 결국 that 이하의 내용이 설득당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쓰기보단 이렇게 쓰는 게 훨씬 더 일반적이죠. 주어 be convinced that. 주어는 that 이하라 설득이 됐다. 이게 직역이고요. 의역하면 주어는 that 이하라는 확신을 갖는다. 이렇게 해석하면 가장 일반적입니다. 이 형태를 더 기억을 좀 해두시면서 가볼게요. 자, 우리는 that 이하라 확신합니다. 자, massive success. 큰 성공은 requires, 필요로 한다고 아주 큰 행동을. 자, 그럼 여기 있는 that 뭐예요? 명사절 that절이죠. 괜히 동그라미를 쳤네요. 자, 별뜻 없으니 생략 가능하며 뒤에 완전절 뜨겠지. 앞에 명사 있다고 속아서 아, who, whom, which 뭐 그런 건가? 아닙니다. 명사절 접속사 that.
다시 내용으로 돌아가서 큰 성공은 큰 행동이 필요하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곤 하는데 요게 사실 잘못됐다라는 게 이 글의 주제죠. 자, 3번 볼게요. 자, whether가 보여요. whether 보이면 뒤에 or 나오고 losing weight 1번, winning a championship 2번, achieving any other goal 3번까지가 다 동명사로서 병렬이죠. 자, 그게 예를 들어 losing weight 살 빼기, 2번 어떤 우승을 하는 거, 아니면 3번 목표를 달성하는 거. 자, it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럼 최종적으로 여기는 it은 뭘까요? 거대한 성공이죠. 그게 이 중에 뭐가 됐던지 간에 상관없이. 자, 끊어놓고 우리는 put pressure, 압박을 가해요. 우리 자신에게. 자, 뭐 하려고요? To make some earth-shaking improvement. 자, 땅을 흔드는, 지축을 흔들 만한 어마어마어마하게 큰 massive한 improvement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는 압박을 가한대요. That. 자, 명사 뒤에 that 맞고요. 이 자리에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비어있는 불완전문 맞죠? which입니다. 특히 뒤에 about을 앞으로 당겨서 about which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그럼 뒤에는요, everyone will talk 까지 완전 구조만 남겠죠. 여기서 하나 놓치면 안 되는 게 전치사 뒤에다가 관계대명사 who, whom, which 다 가능합니다만 that은 안 돼요. about that 요렇게는 안 쓴다는 거 하나 유념해 두시고요. 자, 모든 사람들이 두고두고 이야기하게 될 그런 엄청난 massive한 지축을 흔들 만한 그런 발전을 이루기 위해 우리는 스스로에게 압박을 가합니다. 큰 목표 이런 걸 잡아놓고 스스로에게 스트레스를 준다 이 얘기죠. 자, meanwhile 허나 이래도 좋고요. 한편, 반면에 뭐 요 정도 해석하시면 돼요. 일종의 역접입니다. 자, improving by 1%. 얘가 여기까지 동명사 주어죠. 1% 발전을 한다라는 것, 향상을 한다라는 것은 is not particularly notable. 좋아요. 앞에는 큰 거고요. 뒤에는 작은 거예요. 작은 건 그닥 notable, 눈에 띄지는 않는다. 자, but 그러나 it can be far more meaningful in the long run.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게 훨씬 더 의미가 있을 수 있대요. 훨씬 더 의미가 있을 수 있대요. 자, 여기 있는 it, 이게 이 글의 주제를 나타내는 작은 발전이 좋다라는 얘기를 한 거죠. 작은 발전이 좋은 거다.
자, 두 번째요. 얘는 비교급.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단어가 바로 훨, 비교급을 강조하는 부사죠. 이 자리에 쓸 수 있는 거 기억하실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만 한번 읊어만 볼게요. Much, even, still, a lot, far, by far 이런 표현들. 그거 말고 그런 거 말고요. 이 자리에 들어가면 안 되는 것만 좀 기억하시라고요. Very, many, too 이렇게 세 단어는 비교급을 강조하기 위한 쓸 수 없는 단어, 못 쓴다는 거. 자, 5번. The difference this tiny improvement. 이 조그만 발전이 can make, 만들 수 있는 변화. Over time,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자, 바로 쳤습니다. 괄호를. 명, 주, 동이죠. 목적 없는 불완전 구성, 생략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 자, 이 작은 발전이 만들어낼 수 있는 변화는 is surprising, 아주 놀랍습니다. 자, 6번. Here's how the math works out. 여기 바로 그 수학이, 즉 그 계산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루어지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콜론. 자, if you can. 자, 당신이 can get, 얻을 수 있다면 1%씩 better, 더 나아질 수 있다면 each day, 매일마다 for one year, 1년 동안. 하루에 무조건 1%씩 상승한대요. 만약 그렇다면 you will end up, 당신은 결국 이렇게 될 겁니다. 37 times better, 37배 더 나아질 겁니다. 자, by the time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할 때 즈음에. By the time you are done, 당신이 뭔가를 다 끝냈을 때 즈음에. 즉, 1년이 지나갔을 땐 무려 처음에 37배 정도 여러분들이 향상되어 있다 이 얘기죠. 하루에 1%씩만 향상하면요. 자, 7번 conversely. 아까 얘도 일종의 역접, 얘 또한 역접이죠. 반대로, 자, 반대로 if you get, 당신이 1%씩 worse, 나빠지면. 자, 여기는 better가 get better, 좋아지다. 여기는 worse는 get worse, 나빠지다. 당연히 이 둘의 관계가 얘죠. 역접. 자, each day 매일마다 for one year, 1년 동안 1%씩 나빠진다면, 자, you will decline, 너는 감소할 것이다. Nearly down to zero. 자, decline down, 감소가 내려간다. 같은 얘기니까 down은 사실 꼭 필요 없겠지만 강조를 위해서 한 번 더 썼어요. 거의 내려가요. to 어디까지요? 제로까지 내려가서 감소할 것이다. 0에 수렴할 거다. 뭐 이런 얘기죠.
자, 마지막 주제문을 주고 미괄식으로 끝냅니다. 자, what절 주어예요. What starts as a small win or a minor failure. 자, 성공이냐 실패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작은 거, 사소한 거, 이런 걸로써 시작된 것이, 자, 단수 주어 adds up to, 모여서 뭐가 됩니다. 자, 뭐가 될까요? Something much more, 훨씬 더 큰 어떤 것이 됩니다. 자, 중요한 것보다 한 방의 대박 그게 아니라 하루하루 조금의 성장이 훨씬 더 중요하다. 작은 승리가, 매일매일 하는 작은 승리에 가치가 있습니다 하면서 끝났어요. 필기 정리해 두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